어르신들 다 나오시면은 이제 생신잔치 시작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
네.
그냥 옆으로 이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쪽으로 앉으셔도 돼요. 뒤쪽. 네.
아니 그냥 거기 그냥 두세요. 아니 책상 잠깐 앉아 계세요. 생일잔치 하니까는
우리
아닌데? 이춘아 어르신 아니에요.
네. 그 이 뒤쪽으로 해서 예, 네 분이셔요.
이분 여기까지.
그래서 뒤쪽으로 해서 예.
원장 이춘아 어르신 이렇게 네 분까지죠? 여기까지시죠? 여기 생일잔치.
네. 원래는 어르신들 안 나오고 있었는데.
여기 앉으시면 돼요. 소파에 앉으셔. 다 나오시고.
네.